데이터 분석이라는 파트가 이제는 어떤 특정 분야의 점유물이 아니라 자, 기본적으로 갖춰야 할 기본 교양 과목으로 변하고 있다는 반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ADsP 한 권으로 끝내기의 저자이자 주식회사 에이아이에듀의 대표 김계철입니다. 자, 여러분 만나뵙게 반갑습니다. 앞으로 저와 함께 자, 최단 시간 내에 ADsP 합격을 할 수 있는 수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디에스피라는 것은 우리 데이터의 이해에 대한 기본 지식을 바탕으로 데이터 분석 기획 및 데이터 분석 등의 직무를 수행하는 실무자를 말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국가에서 실시하는 우리 데이터 관련 국가공인 자격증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다 알고 계실 수도 있겠지만 사회조사 분석사라는 시험이 있고 빅데이터 분석 기사 시험이 있고 여기 해당되는 ADsP 또는 에이디피 시험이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약간의 시험에 관련된 성격이 다를 수가 있는데요. 자, 사회조사 분석사라는 시험은 약간 통계 관련된, 아주 기초 통계와 관련된 파트가 중심, 중점이라고 한다면, 자, 우리 에이디에스피는, 에이디에스피와 에이디피는 우리 머신러닝 빅데이터와 관련된 과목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빅데이터 분석 기사라는 것은 결국에는 사회조사 분석사, 에이디피, 에이디에스피를 다 합친 과목의 성격을 갖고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ADsP 시험의 응시생들은 대부분 비전공자라고 할 수가 있고 또는 직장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만큼 현업에서 데이터 분석이라는 파트가 이제는 어떤 특정 분야의 점유물이 아니라 자, 기본적으로 갖춰야 할 기본 교양 과목으로 변하고 있다는 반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기회에 제가 여러분에게 바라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자, 여러분이 어떤 현업에 계시든 간에 이제 데이터는 자, 피할래야 피할 수 없는 꼭 여러분이 익혀야 할 기본적인 과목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기본 소양 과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걸 학습을 하시는데 그냥 라이센스를 따는데 국한하지 마시고, 자, 이번 기회에 하나 여러분이 어떤 능력이나 여러분 강점을 한 번 더 jump up 할 수 있는, 여러분 강점을 살릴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가졌으면 하는 생각이 저는 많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에이디에스피의 출제 내용, 과목에 대한 설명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자, 크게 세 과목으로 구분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전체는 오십 문항이라고 할 수가 있고, 자, 일 과목은 데이터의 이해입니다. 전체 열 문항, 우리 객관형이 여덟 문제, 단답형이 두 문항 구성되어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마 그 시험을 오래전에 시험 보셨기 때문에 단답형에 대한 불안감, 뭐 분명히 존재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우리 시험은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들어가는 시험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제 그런 부담감은 조금 잊으셔도 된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자, 두 번째는 데이터 분석 기획이라는 과목인데요. 전체 열 문항 똑같이 객관형 여덟 문항, 단답형 두 문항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데이터의 이해라는 것은 일, 일 과목에 해당되는 데이터의 이해라는 것은 기본적인 데이터에 관련된 정의, 유형, 아주 그 말 그대로 빅데이터 개론 파트에 관련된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과목에 해당되는 데이터 분석 기획 파트에서는 여러분 데이터를 가지고 어떻게 기획을 하며 어떤 분, 분석 프로젝트를 진행할 건지에 관련된 파트라고 할 수가 있고, 자, 삼 과목에 해당되는 데이터 분석은 전체 서른 과목, 서른 문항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 중에서 스물네 문항이 객관형 문제, 여섯 문항이 단답형 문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게 딱 보시면, 아, 일단 데이터 분석 파트가 굉장히 아, 나, 가중, 가중치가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일단 문항수가 많으니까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진행하시면서 그렇다고 일 과목, 이 과목을 등한시하면 절대 안 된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 우리 시험 득점 분포를 보게 되면 수험생들이 과락이 종종 발생함을 우리는 알 수 있게 되는데요. 그건 어떤 얘기냐면 꼼꼼하게 학습을 하지 않으시면 일 과목, 이 과목 언제든지 그러한 자, 리스크에 노출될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자, 저랑 같이 수업 충실히 하시면서 반복 학습하시면, 자, 제가 늘상 마-, 아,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최단 시간 내에 한 번에 라이센스를 분명하게 취득할 수 있다는 점 아주 강조드리면서 수업을 네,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우리 ADsP 시험에서는 응시 자격이 없어요. 그만큼 모든 사람이 응시가 가능하다. 자, 제가 알고, 있, 알고 있는 사람 고등학생도 응시했던 분도 계십니다. 그래서 그만큼 굉장히 난이도가 낮다. 가장 우리 국가공인 데이터 분석 관련해서는 가장 시험이 난이도가 낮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렇다고 해서 그냥 한두 번 대충 우리 국어책 읽듯이 해서는 절대 합격할 수 없다는 점 말씀드리고, 작년 이천이십일 년도 그 최종 합격률 분포를 보면 자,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의 합격률 퍼센트, 어, 비율을 갖고 있다는 점 참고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합격 기준은 뭐냐면 전체 평균 육십 점 이상이고, 자, 사십 점 미만일 경우에는 과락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천이십이 년도 데이터 분석 ADsP 출제경향 관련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 과목과 이 과목 데이터 이해와 어, 분석 기획 파트는 거의 뭐 워낙 그 내용이 그 분량이 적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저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릴 것이 없다고 할 수 있고요. 우리 삼 과목에 해당되는 데이터 분석 파-, 파트에 대한 특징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시험에는 실기가 없습니다. 말 그대로 필기만 가지고 우리 라이센스를 취득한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최근 일, 이 년 사이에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이십 년, 이십일 년 계속적으로 R과 관련된 출제 그 비중이 계속 낮아지고 있습니다. 그죠? 근데 이거는 어떻게 출제 방향과도 관련돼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하지만 언젠가는, 어, 이천이십이 년 말고 추후에는 또 이와 같은 출제 언-, 언제든지 나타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당분간은 우리 R과 관련된 기초 문법, 또 R 코딩과 관련된 내용들이 상당수 비중이 낮아질 거라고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 교재에 보시면 팔 장에 정형 데이터 마이닝 파트가 있어요. 거기에 보시면 자, 데이터 마이닝 개요, 모형 평가, 분류 분석, 뭐 군집 분석, 연관 규칙 분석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책에 보시면 전체적으로 출제 퍼센트가 그 정형 데이터 마이닝 파트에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다는 말씀 드릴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다른 시험에서는 우리가 관련되어 있는 다른 라이센스 시험에서는 오히려 통계학 개론 쪽 파트의 시험 출제 빈도가 높다고 한다면, 자, 우리 시험문 파트에서는 자, 머신러닝과 관련된 파트가 시험 출제 빈도가 높다는 특징을 갖고 있다. 또 이와 같은 출제 비도, 빈도의 비중은 계속 유지가 될 거라고 저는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인데요. 자, 우리 시험의 성격은 난이도, 범위가 굉장히 넓, 넓습니다. 그죠? 아마 여러분 갖고 있는 책을 실제 아마 관련된 분야로 각각의 역, 그 모아서 만들게 되면 한 삼천 페이지 정도가 나오게 될 겁니다. 근데 여러분, 그 정도 여러분이 반복 학습하시면서 할 수 있는 시간적 가용 시간 아마 충분하지 않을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약간 지식의 깊이가 얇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하지만 저는 다른 관점에서 본다면 자, 여러 분야에 관련돼서 지식을 학습할 수 있는 기회라고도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다른 분야, 데이터 분석에서 지금보다 레벨업을 하게 되는, 자, 중급과 상급으로 갈 때 꼭 거쳐야 할 디딤돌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ADsP 시험의 성격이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저와 함께 수업을 하시게 되는데요. 자, 저는 조금 다른 패턴으로 수업을 진행한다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저는 제일 중요한 건 반복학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ADsP 시험 보시는 대부분 수험생분들, 응시생들 대부분 직장인들 아니면 비전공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분들 다 나름대로의 어떤 본연의 메인 업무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저는 그 가용, 그 본업에 있는 시간을 다 빼서 이와 같은 ADsP 라이센스를 취득하는데 모두 올인하라고 말씀드리기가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든지 출제 적중도가 높은 핵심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굉장히 반복하면서 몰입할 수 있는 아주 적은 분량을, 제한된 분량, 여러분이 꼭 학습해야 한 분량을 여러분께 주어지는 것이 저의 역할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진행을 어떻게 하냐 하면 여러분 교재에 보시면 핵심 체크 사항들이 있을 거고, 여러분 또 거기 기출문제 등이 나타나 있을 겁니다. 또 한, 또 한 권의 책에는 데이터 이론 파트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일, 이 과목에서는 핵심 체크 기반으로 해서 자, 수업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필요할 때마다 우리 그 기출문제를 같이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또 두 번째, 또 뭐 어떤 사항들이 있냐면요. 우리 그 핵심 체크 사항을 가지고 우리 그 단권화 시킨다는 말을 자꾸 하게 되는데요. 여러분 수업 중에 이론의 파트의 내용들, 기출문제의 파트를 핵심 체크 넘버링에다 자, 한 권으로 자, 단권화하는 걸 부탁드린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관련된 내용, 핵심 체크의 넘버링을 보시면서 어, 이 문제는 핵심 체크에 빠져 있네. 그, 그쪽에다 이렇게 이기를 해가면서 그 핵심 체크에 보면 넘버링이 한 백팔십 넘버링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물론 그 중에서 빠진 것도 몇 가지가 있겠죠. 하지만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 핵심 체크에 추가적으로 넘버링을 여러분 해두시는 것도 중요한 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수업 핵심 체크에 다 몰아놓으시고 자, 그걸 중심으로 해서 반복 학습하실 것을 권해드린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시험의 성격은 어떤 것이냐? 자, 핵심 체크를 기반으로 해서 일단 범위가 넘버링이 조금 더 늘어날 수도 있겠죠. 뭐 이백 번에서 이백이십 번까지 늘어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걸 반복해 가면서 어, 기출문제는 어떻게 이와 같은 걸 연관지어서 출제가 되었나 확인하는 시간을 가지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내 머리에는 핵심 체크 사항들이 넘버링이 일 번서부터 백팔십 번까지 자리 잡아 있어야 된다는 말씀을 강조해서 드리고, 시험장 가셔, 가, 가셔서는 이와 관련된 핵심 체크 사항들이 어떻게 출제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게 우리 시험의 출제 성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백팔십까지 핵심 체크 넘버링 너무 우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게 확실한 개념을 내가 내 머리에 자리 잡고 있다면 여러분이 다음 레벨 단계 또는 여러분이 이론적 확장을 함에 있어서 가장 여러분 근간이 될 수 있는 지식이 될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자, 실제 우리 본 수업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